안녕하세요. 일광페이입니다. 오늘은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신용카드 현금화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신용카드 한도를 통하여 현금 전환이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카드 잔여 한도를 이용하기 때문에 신용도에 문제가 없으며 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도 가능하기 때문에 분할 납부가 가능한 것이 신용카드 현금화의 큰 장점입니다. 또 대출과 다른 개념이기에 복잡한 서류 제출이 필요 없습니다. 갑작스러운 경조사나 또는 이전 달의 큰 지출로 인해 월세나 공과금 같은 경우를 납부해야 할 때 현금이 부족한 경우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엔 신용카드로 납부할 수 없기 때문에 주변에 현금을 빌리거나 때로는 대출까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신용카드 현금화나 소액결제 현금화를 통하여 적게는 삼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신용카드는 내 한도만큼 오 분 내 급한 비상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신용카드는 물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는 데 사용되지만 이를 이용하여 직접적인 현금을 확보하는 행위는 금융기관의 규정을 위반하는 불법 행위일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은 가맹점과의 공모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신용카드 결제를 진행한 후 일정 수수료를 떼고 나머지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백만 원의 신용카드 결제를 처리하고 십 퍼센트 수수료를 제한 구십만 원을 현금으로 돌려줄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를 이용하실 때는 안전하고 신뢰가 가는 업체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일광페이는 정식 등록 업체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 이용이 가능하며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일광페이 공식 홈페이지 링크 접속하셔서 고객센터로 문의해주세요. 수많은 후기가 증명하는 일광페이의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